그리워 좋은 날에 그대와 걷고 싶은 길.
이야, 진, 진짜 기네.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 권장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laughs> 와, 진짜 길다. 천사백 미터, 천사백 미터 하면 몇 킬로지? 일 킬로, 일 킬로 더 되겠는데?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만 되겠나?
어.
엄청 멀구만.
한 몇 킬로 되겠는데, 이 거리가.
그러니까
예, 영종도보다 더 길 수도 있겠다.
한 십 킬로미터는 되겠다.
와.
어, 그 작은 게 있네 또 그죠?
어, 자은도 도착해서 배가 고파서 이제 고기를 굽는데 불이 너무 세가지고 탄다타.
예.
자, 이제 언니가 살아 있습니다. 언니를 무사히 구출해냈습니다, 지금. 우리 배가 고파서 저녁에는 삼겹살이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뒤에 차가 우당탕탕 하는 소리가 나서 냉장고 문짝이 열려서 가지고 일단 뒤에 수습을 하고 왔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이쁘지? 와, 기분이 확 좋아지네. 어, 어, 여기가 자은도 섬입니다. 자은도. 자은도 섬은 신라 경덕왕 때 유학생이 이곳에 들렀다가 마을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다고 해서 어, 자은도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아이고, 저 오리도 있다, 오리. <laughs> 어. 와, 자기야, 탁 트이고 시원하게. 그지? 이쁘다. 어, 아. 아, 와, 진짜 완전 도시만 있다가 섬으로 오니까 섬의 향기가 물씬 풍깁니다. 하늘도 너무 깨끗하고. 원래 여기, 와, 저, 자기야, 저 산에 저거 두루미가 두루미? 오,
나무에
학? 두루미? 노, 노루? 와, 진짜 자연이 깨끗하긴 깨끗한가 봅니다. 그 하얀 새인데 두루미 같은데 두루미. 옛날 얘기로는 학이라고 하죠. 학. 아, 진짜 섬이 너무 깨끗하다, 깨끗해. 그지?
전방에 단속 과속 방지턱
오늘 아침부터 가비님께서 컨디션이 저조합니다. 캠핑카가 떠나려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뒤에 문짝이 출입문이 안 닫히는 거예요. 그래서 끙끙거리고 고쳐보려 했는데 안 돼서 결국에는 까만 스티커를 붙여놓고 지금 가고 있답니다. 어제 우리 지나온 자리가 여기는 내가 무슨 산단 있다는데 산단이 뭐고 이랬잖아. 근데 자기가 산업단지랬잖아.
응.
어, 어, 어젯밤에 한 새벽 한 시에서 들어올 때는 아무것도 안 보이더니 낮에 이렇게 동네가 깨끗합니다. 가비님 화이팅! 가비님 오늘 캠핑카 문짝도 말을 안 듣고 캠핑카 냉장고 문짝도 마, 말을 안 듣고 오늘은 대체적으로 문짝이 말을 안 듣는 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문짝이 안 닫혀. 다 지멋대로 자꾸 열려. 섬에 오니까 저거들도 좋은갑다 자기야. 다 안 닫히고 다들 문 열어놓고 저것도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저 주유소 있다.
주유소? 응.
농협 주유소.
응.
주유소 가서 기름을 내고 가지.
엄마야. 자기 이거 봐. 플래카드.
나, 나, 나 지금 그거 볼 실력은.
여기에 무슨 공약 그러는갑다. 어, 무한의 다리. 어, 이거 호수인가? 저수지제?
어, 구영리가 이어도 있다.
그러니까. 어제 내가, 오!
울산 구영리.
약 오백
어, 어, 어.
언제, 언제 이래 이사 왔나?
미터 전방에서 백산 금계해수욕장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laughs> 똥개그 합니다. 똥개그. 저 빨간 건물 뭐지?
음, 모르지.
아, 자은면 다목적 회관. 뭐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하고 이렇게 할 때 쓰는갑다.
여기 자은도 섬마을 주유소입니다. 섬마을. 와, 울산보다 비싸다.
뭐가?
천오백칠십오 원.
무슨 있지?
타기야, 그지? 기름이까지 올려면. 여기 자은면에 있는 농협 주유소입니다. 농협 주유소. 가비님이 지금 아침부터 문짝들이 말을 안 들어서 기분이 좀 안 좋습니다.
아, 이 카드 줘봐라. 내,
일단 카드.
응. 이거 주는 데네.
그래? 나의 기억에는
옛날에 얘기했는데, 안 내리진 것 같아.
농사 짓기 위해서 물 대놓는 저수지네, 저수지. 섬 마을 자체가 관광지다, 관광지. 특별한 곳 가지 않아도. 이건 벼, 쌀이가 쌀.
그렇겠지?
음, 벼가 익어갑니다. 요게 이제 가을에 되면 노랗게 익어서 우리가 먹는 쌀이 되는 거죠, 쌀. 아, 이 보라색 꽃이랑 저 벼하고 이 초록 색깔과 보라 색깔이 너무너무 조화가 잘 되고 너무너무 예쁘다.
전방에 과속
그지? 아, 급 기분이 좋아지네. 옛날에 이런 보라색 꽃이 없었던데. 그지?
약 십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회전합니다.
와, 이, 이 화면이 너무 예쁘다. 와, 진짜 그림 같다, 그림. 영상 진짜 예쁘겠다. 음, 이 연한, 연한 초록, 진한 초록, 똑같은 초록색인데 산색하고 벼색이 틀리다, 자기야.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이게 영상에 담기니까 완전 틀리다. 요요, 진짜 예쁘다. 힘들게 내려왔는데, 우리 언니를 구출하기 위해서 왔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힐링하네요.
백 킬로미터 구간 방향으로 우회전합니다.
오, 오, 아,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측 방향.
금방 무척 찍혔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여리입니다. 여기는 백길 해수욕장인데 가비님이 조금 힘들어서 차에 쉬면서 다음 행선지를 찾아보려고 저기 차에 있습니다. 차가 보이나? 우리 차. 우리 차 저기 보이죠? 저는 이제 백길 해수욕장 탐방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가비와 여리호, 울산에서 양산에서 먼 길을 여섯 시간을 먼 길을 새벽에 달려온 가비와 여리호입니다. 예전에는 이 리조트가 없는데 리조트가 있으니까 조금 그렇다. 시원 아일랜드. 여기서 백 미터 가야 된다고 하는데, 음, 아, 조금만 인기가 있다 하면 이렇게 큰 회사들이 수익성을 위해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결국 마을에는 좀 도움이 좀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편안하게 쉬시러 오시는 피서객들은 괜찮겠죠? 음, 너무 예쁘죠, 동네가. 이십 년 전부터 어, 오기 시작했었는데 저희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왔었어요. 그래서 한 번씩 한 번씩 오게 됐는데 지금이 이십 년 만에 네 번째로 오는 천사섬 중에 자은도라는 섬입니다. 그곳에서도 백길 해수욕장 유명한, 완전 하와이 해변 같죠? 리조트에서 앞에 예쁘게 꾸며놨네요.
리조트 안에서 해수욕장에서 물놀이 하는 모습들이 보여지네요. 여기는 리조트고 여기는 우와, 아, 옛날 그대로다. 백길 해수욕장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꼭 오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 백길 해수욕장은 다른 해수욕장하고 틀리게 모래사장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되어 있어요. 아, 너무 예쁘죠? 아, 진짜 그림이 따로 없다. 옛날 모습 그대로 지금이 더 예뻐진 것 같다, 여기는. 그죠? 아, 진짜 동양의 하와이 그대로입니다.
바람이 머물다 간 산자락 끝
지금은 물이 많이 빠져서 해변이 모래사장이 많이 드러나 있네요.
조용한 미소가 피어나는 그곳,
아유, 원래 물이 많이 들어와 있을 때도 여기는 깊이가 이렇게 무릎, 무릎 위 허벅지 많이 깊은 곳도 허벅지까지밖에 안 오거든요.
따뜻한 햇살 아래 손잡고 걸으면
그래서 물놀이 하기에 너무 좋아요. 바닥이 모래로 돼 있어서 위험하지도 않고 애기들 데리고 놀러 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비와 여리 마음이 쉬어가요. 그곳에 가면 나도 몰래 웃음이 나요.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옛날에도 예뻤는데 지금은 더 예쁩니다.
소나무 향기 따라 꿈을 꾸죠.
아, 진짜 이, 이보다 더 예쁜 그림일 수 없어요.
하루의 끝에 닿는 작은 평화, 가비와
아, 진짜 예쁘다. 한번 내려가 볼까요? 저도 물속에 이렇게 오십 분대 왔었는데 물속에 한번 안 가보면 서운하겠죠? 아, 이제 들어가 봅니다. <laughs> 이렇게 가족들이 신발을 요렇게 벗어놓고 저 안에 들어가서 물놀이 하고 있네요. 아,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오,
사계절 풍경이 창문을 열면
진짜 진짜 천사섬인데 제가 천사가 천국이, 천국에 온 것 같아.
계곡 물소리에 마음이 닿기고
천국에. 너무 예뻐서.
따스한 커피처럼
아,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번지는 시간, 가비와 여리 나만의 이야기, 그곳에 가면 나도 몰래 웃음이 나요. 소나무 향기 따라 꿈을 꾸죠.
누구게요? 조리여사입니다. <laughs>
하루의
아, 드디어 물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작은 평화,
아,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지? 음, 진짜 너무 예쁘다.
가비와 여리
진짜 자연의 아름다움은 어떤 아름다움보다 비교할 수가 없어요.
쉼표.
진짜 백길 해수욕장은 정말 강추입니다. 강추. I love 백길 비치. 아, 이뻐라. 애기들이 물장난하고 놀고 있네요. 물이 많이 들어왔을 때는 이곳 바깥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요렇게 그물망도 안전망도 세워놓았습니다. <laughs> 아, 어떡해 애기들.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어머. 음. 물속에 들어왔습니다. 물속에. 아, 슬리퍼. <laughs> 더 들어가면 옷이 베릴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오겠습니다. 진짜 그림이다, 그림. 오. 아, 오늘은 평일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없나 보네요. 오늘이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음. 물 빠져나가면 이런 갯벌 같은데 꽃게들도 많이 다니기도 하죠. 아직은 안 보입니다. 아무것도. 뭐지? <gasps> 껍데기, 껍데기, 조개 껍데기. 아이고, 모래가 묻어서 다시 발 씻으러 다시, 다시 들어갑니다. 아이고, 다시 들어가야겠네. 아. 헤헤, 새끼 고기들도 있다. <laughs> 백길 해수욕장은 언제 와도 정말 멋진 곳입니다. <laughs> 귀여워. 빵실빵실한 엉덩이, 아기 궁뎅이 너무 귀엽다. 자은면 청년회 판매점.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슬러시 이런 것도 있어요? 슬러시? <laughs> 아, 진짜 많이 변했네. 슬러시 있어요?
네?
슬러시?
없어요.
아, 제, 저, 저 뭐지? 혹시 봉지 없어요?
문제 없어요.
이걸 어떻게 들고 가지? 너무 더워서 사긴 샀는데.
이젠 나를 위한 시간의 시작. 가비와 여리 꿈을 피우네.